박하사탕 나오는 거야 진짜? 박하사탕의 전설 스킨 뽑기! 이번에도 어김없이 신규 스킨들이 나왔죠? 첫 번째로 고독한 유령선장 소금맛 쿠키고요. 진짜 고독해 보인다. <laughs> 되게 추워 보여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와 귀여워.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의 하이라이트 전설 스킨이죠. 별바다가 부르는노래 박하사탕맛 쿠키의 여러분 스킨 이름 나왔습니다. 오늘 꼭 뽑아야 돼요 진짜. 지금 무지개 큐브가 2만 개밖에 없긴 하지만 뽑아야 하니까요. 시청자분들의 힘이 좀 필요합니다. 박하사탕의 전설이 나올 수 있게 좋아요 버튼 고마워요. 이번 박하사탕의 전설 진짜 이쁘지 않아요? 엄청 귀여우면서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. 뭐라는 거야? 엄청 귀여우면서 이쁜 것 같아. 오징어 먹물의 스킨도 괜찮은데 소금맛 쿠키는 좀... 첫 번째 가자! 아, 불이 안 나고요. 두 번째부터 본격적으로 가야지. 제발. 세 명이 뜹니다. 에픽이라도 나와야지. 우리 소금이랑 오징어 먹물 뽑아야 돼. 아이스캔디, 근육. 그렇죠! 아, 왜 핑크 초코야 왜? <laughs> 아, 개굴 개굴. 확률 너프 당했나요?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? 야, 오랜만에 황금날개 좋다. 그렇죠! 와, 왜 또 자색 꼬마인데. 오, 야, 오랜만에 3명. 3명이면은 전설이야? 와, 그렇죠! 그렇지, 이거지! 야, 박하사탕 나오는 거야? 와, 치어리더! 아, 나 떨린다, 복숭아. 야, 떨려, 떨려. 진짜! 한 번만! 와, <laughs> 진짜. 이런 악마, 황금불 대망이 왜 나오냐고. 어? 이번에 용감한 쿠키 혼자. 이것도 설마? 까비, 까비. 야, 신규 스킨이 아무것도 안 나와. 뭐지? 오, 야, 캡틴 나이스 쿠키. 이게 왜 나와? <laughs> 갑자기 나오네. 락스타? 치어리더? 한 번은 나와라. 왜 또 대 어린 왕자 다크초코냐고. 야, 이러다가 진짜 무죄결정으로 사겠는데요 이거. 와, 확률. 야, 소금이나 오징어 먹물 제발. 이러면은 다 뽑을 수 있어. 어? 아, 왜 또 그녀마 쿠키에 꼬마 전사가 나오지? 와, 또 두 번째 불났습니다. 치어리더. 와, 두 번째로 본다. <laughs> 시청자의 힘이시여 나에게. 왜 또 왜 코코한데. 이렇다면 어쩔 수 없이 무죄 결정으로 구입할게요. 박하사탕 이렇게 뽑네. 와, 진짜 귀엽고 이쁘다 박하사탕. 그쵸? 돌고래랑 고래도 걔 귀엽다. 그리고 이건 뭐예요 이거? 맨 먼저 소금맛 쿠키의 스킨은 뭐가 변할까요? 배가 변하려나? 아니면 뭔가 물고기가 변하려나?
뭘까? 네, 뭐가 변하나 보세요. 쫙. 배가 좀 여러분 달라진 것 같은데요? 그쵸? 물고기는 모르겠고 배가 좀 얼어있는 느낌이었었어. 그리고 오징어 먹물의 스킨, 뭔가 먹물이 변했을까? 아! 오징어가 변했어! <laughs> 오징어 여러분 색깔이 변했어요, 다리가. 마지막으로 박하사탕입니다. 대사부터 좀 볼게요. 하늘에도 바다처럼 슬픈 전설이 있을까? 에? 너도 별바다를 보러 온 거야? 어두울수록 별이 잘 보여. 해가 뜨면 별바다가 사라질 거야. 뭔가 이런 대사 떡밥 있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다. 별빛으로 바다까지 물든 밤, 박하사탕맛 쿠키를 태운 박하수염 고래가 영롱하게 반짝이는 바다를 가로지른다. 소라고둥에서 들려오는 아련한 소리는 별들이 부르는 노래인 걸까? <laughs> 별들이 부르는 노래인 걸까? 박하사탕의 기본 모습인데 여기서 스킨을 끼면은 뭐가 변할까? 내가 보기에는 뭔가 고래랑 돌고래가 변하지 않을까? 야, 역시 갈매기도 뭔가 변한 것 같은데? 되게 반짝반짝거려요. 이렇게 뭔가 걸어갈 때도 되게 이쁘고요. 능력을 쓸 때 되게 반짝반짝거리는 뭔가 고래랑 돌고래 진짜 이쁘다. 네, 오늘 전설 스킨 뽑기에서 희바지갑이 좀 희바이는 했지만 그래도 신규 스킨들은 다 뽑았네요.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버튼, 구독 고마워요. 희바이.